대전과 천안 등 신규 국가산업단지 조성을 주도할 시행자가 결정되며 사업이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역마다 처한 상황이 다르다 보니 지자체의 고민도 조금씩 다릅니다. 고병권 기자가 보도합니다.
미래 모빌리티 산단이 들어설 천안 국립축산원 부지입니다. 전체 사백십칠만 제곱미터가 모두 정부 소유여서 보상 절차가 필요 없습니다. 경기도 용인, 경북 경주와 함께 엘에이치가 단독으로 사업 시행자로 선정된 것도 이 때문입니다. 천안시는 내년 초부터 순차적으로 진행될 엘에이치 주도의 예비 타당성 조사에서도 다른 지역보다 앞순위에 배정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내년 상반기에 공기업 예비 타당성 통과를 위해 입주 수요 확보가 시급한 실정으로 중소기업 입주 수요는 다수 확보한 상태이나 앵커기업, 즉 대기업 유치를 위해 현재 두세 개 업체와 다각도로 노력 중에 있습니다.
전체 사업비 삼조 사천오백억 원으로 전국 열다섯 개 산단 가운데 가장 규모가 큰 대전 교촌산단은 엘에이치와 대전도시공사가 공동 조성합니다. 대전시 역시 투자액이 큰 만큼 양질의 기업 확보가 가장 큰 과제입니다. 특히 나노반도체와 항공우주, 바이오산업 등 다른 지역과 중복되는 분야가 많은 만큼 지자체는 물론 국가 차원의 지원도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옵니다.
단순한 어떤 소규모 지역을 개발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국가산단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중앙정부의 화끈한 지원이 있어야 된다.
이에 비해 미래 신산업 유치를 위해 오천억 원을 투자하는 충남 홍성 국가산단은 전체 사업비 오천억 원 가운데 십오 퍼센트를 마련하지 못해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엘에이치가 칠십 퍼센트를 내는 것은 확정됐지만 애초 삼십 퍼센트 부담을 검토했던 충남개발공사가 십오 퍼센트로 축소하면서 나머지 십오 퍼센트를 엘에이치가 아닌 다른 국가 공공기관에서 유치하는 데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고병관입니다.